안녕하세요. 실시간 퀸 나미입니다. 네네, 돼요. 스타님 구독자 짱 많으신데. 네, 잠시만요. 잉? 구독자 한 명? 안 돼요. 음차 아니에요. 헉, 들켰다. 실시간 큽니다. 나이 같으면 돼요. 전 초오요. 네, 그럼 반모하자. 응, 근데 맞춤법이랑 띄어쓰기 컨셉? 응? 초일 때 배우잖아. 응? 야, 내 맘보자들아! 얘들아, thank you. 응, 나 민초파야. 어? 어이없어. 야, 민초 좋아하는 게 죄냐? 그럼 이 세계에서 민초 좋아하는 많은 사람 다 친구 없을걸? 너 같은 애랑 그동안 친구한 게 아깝다. 크크. 에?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크크. 네? 한번 볼게요. 안녕하세요. 스매기자요. 오늘부터 민초 좋아하는 불법이에요. 그럼 이만. 진짜네요? 안녕하세요, 국왕님. 여신나라 시험 봐야 해요? 네? 안녕하세요, 국왕님. 시험 봐야 하나요? 예, 감사해요. 응, 근데 얘들아, 그러면 기분 나빠. 응, 고마워. 야!